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노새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도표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감각을 한번 같이, 여러분의 감각도 한번 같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제가 일방적보다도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면서 익히는 거예요. 요즘 빨간색이 칠한 건 당번이 나왔다는 거예요. 해당 회차에 5값에 세수가 나온 게 아니라 5값에 이게 한 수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7값에 한 수가 나왔고 8값에 또 한 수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130이니까 세 수만 표시돼요. 여기 하나, 둘, 셋. 매 주마다 130이니까 세 공이 표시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왜 두 개만 표시됐냐? 요 3이란 데서 두 수가 나왔다는 거예요. 1값이었는데 2가 보태지면서 3이 된 거죠. 여기는 3이 3값인데 1이 들어가면서 4값이 됐고, 여기는 1값인데 두 개가 여기 포함 두 수가 나오면서 3이 되는 거예요. 요런 데는 다 세 개가 된 데는 다 하나씩이죠. 여기 하나씩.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번에 해당하는 게 1132회잖아요. 1132회. 여기는 해당 값이 없고, 여기가 만약에 빨간색이 칠해진다고 하면 9하고 18 중에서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는 별로 흐름이 좋은 데가 아니에요. 그래서 9하고 18은 별로고, 여기가 만약에 빨간색이 칠해진다면 8하고 15 중에서 나와서 여기가 2값이 돼야 돼요. 여기가 된다면. 근데 여기도 썩 그렇게 달갑진 않네요. 제 눈으로는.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항상 빈 적이 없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또 2가 된다면 요 해당 수가 4수예요. 40, 17, 20. 그래서 여기가 한 수가 나온다면 여기서 1이 된다고 하면은 네 수 중에서 한 수고, 2가 된다고 하면 요 네 수 중에 두 수가 나와야 돼요. 근데 물론 끊어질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나오다 끊어질 수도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가 채워진다고 보는 분은 40, 17, 20에서 원래 저는 여기서 살아있는 수는 20번 하나라고 봤는데, 만약 이게 여기가 2가 되면서 이렇게 색이 칠해진다고 하면 두 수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요 10, 20이나 17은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10, 20이나 4, 20이나 또 제가 안 보는 17이나 하여튼 요 네 수 중에서 한번 두 수를 보험수로 한번 잡아가 보세요. 제가 안 본다고 해서 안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 40, 17, 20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제외수로는 거 따지지 말고 여기서 색이 칠해진다고 보는 분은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여기 때 빈 적이 없잖아요. 8값에 8값에 4수, 2수, 2수, 2수. 요 두 수는 여기는 요 해당 회차에서는 요게 1122에서는 이 값에서 안 나왔기 때문에 2로 끝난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나오면 3으로 되면서 들어간 거겠죠. 여기는 나왔기 때문에 1에서 2값, 2가 된 거고, 여기가 지금 비어 있으니까 한 수가 나오면 1이 될 거고, 두 수가 나오면 2가 표시되면서 색깔이 칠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11, 12가 해당되는 수인데 여기는 11, 12 중에 하나가 나오면 이게 4가 되면서 색이 입혀질 거예요. 근데 여기는 별로예요. 제가 봤을 땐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지금 1이 이게 나왔다가 여기 또 1이 또 됐거든요. 저는 여기가 만약에 되면은 두 수는 아니라도 한 수는 2가 될 확률도 있어 보여요. 워낙 여기 구간이 좋네요. 계속 나오는 구간이라. 그래서 여기가 2가 되면서 1값으로 떨어졌으니까 2가 되면서 색깔이 칠해진다고 봐서 1, 3, 19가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이 3번이라는 수를 제가 추천드릴 만한 수예요. 그래서 여기는 세 수만 잡아야 돼요. 우리가 이 많은 수에서 세 수만 딱 잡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1, 2, 3, 0이니까. 그럼 여기서 3 잡고 여기서 두 수가 나오면 1, 2, 3, 0이 끝나버리겠죠. 그렇게 끝날지 아니면 여기서 한 수만 나올 수도 있어요. 또 여기는 해당이 별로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3, 1, 3, 1이니까 여기 2가 되기는 어려워 보여요. 흐름이. 그럼 여기는 지금 어떻게 되죠? 여기도 해당이 별로 되기 어려워 보이고, 여기도 여기 6이 아닌데 6으로 잘못됐네요. 6이 아니, 이 값이 6이 아닌데 6 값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가 이제 나온 여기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는 이제 아니고 여기가 지금 여기 한번 비었지만 여기 계속 여기서 흐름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가 이게 어려워요. 이게 만약에 한 수가 나오면 6이 해당되는 수거든요. 6이 나오면서 색깔이 칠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긴 대개 다 기가 센 구간이라 여기가 비질 않아요. 잘. 여기 흐름이 보세요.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 지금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6이 나오면 1이 되면서 빨간색이 칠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3, 여기 3, 6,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수를 잡던가 3, 6, 20. 여기서 저는 20 하나가 원래 살아있다고 보는데 이게 만약에 두 수가 나온다고 하면 뭔가 하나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6이 여기서 안 나온다고 보면은, 아니면 여기서 안 나온다고 보면은, 근데 저는 여기서 나와야 된다고 봐요. 흐름이. 여기가 좋은 자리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3, 6, 20. 아니면 3, 그죠? 3, 여기 안 나온다고 보면 3, 10, 20, 3, 4, 20, 뭐 3, 17, 20 이런 식으로 한번 돌려치기 할 수가 있겠죠. 하여튼 여기서는 3밖에 추천드릴 수가 없고 여기서는 좀 어려워요. 근데 저는 여기서는 20번은 제외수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3, 20, 3, 6, 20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안 나온다고 보는 사람은 여기서 두 수를 잡으셔야 돼. 그럼 3, 3, 4, 3, 4, 20 뭐 이런 식으로 30, 20, 3, 17, 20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몇 개만 해보세요. 요 130 세 수만 잡아야 되니까 여기서는 그렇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4560을 또 들어가 볼게요. 4560.
4560을 봅시다. 요 4560은 여기서는 이제 뭐 색깔이 칠해질 게 없어요. 수가 없어서 여기는 해당 수가 없어요. 여기가 저는 보니까 이게 이제 한참 비었으니까 하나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가 지금 27, 32, 41이에요. 27은 뭐 안 나올 상 싶고 32, 41에서 나온다고 하면 여기가 1이 들어가야 돼요. 색깔이. 여기가 좀 비어서 좀 위험해요. 좀 여기 지나치기가 좀 위험한데 눈에 보이는 수는 여기에요. 사실은. 여기 보세요. 한 칸 지나서 나오고 또 계속 나오고 한 칸 지나서 나오고 한 칸 지나서 나오고 한 칸 지나서 나올 상 싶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해당하는 수가 29, 40인데 29보다는 42가 좋거든요. 제가 분석한 생각과는 또 다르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별도로 해야 돼요. 요거는 뭐 딱 5게임 이내로만 여기서 따로 하시는 거예요. 요거만 가지고. 지난 건 지난 거대로 하시고 요건 요거대로 또 하셔야 돼. 몇 게임 더. 그래서 요건 40이에요. 요런 데가 만약에 요게 만약에 나오면 요게 42가 나오면 여기가 2가 되면서 색깔이 칠해지는 거죠. 이렇게 2에 1이 되는 거죠. 여기도 1이었던 게 뭐 어떤 수가 나와서 2가 되면서 1이 붙은 거거든요. 꼬리가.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가 칠해지면은 3이 되면서 35가 나와야 되는 건데 여기는 썩 그렇게 눈에 들어오진 않아요. 제가 35를 추천했지만 여기는 그래요. 여기가 이제 저는 그래요. 여기가 흐름이 좋아서 여기서 하나 더 칠해진다고 하면 36, 43, 45 중에서 두 수는 아니고 한 수, 36이나 43이나 뭐 한 수가 들어가면서 색이 칠해질 것도 같은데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3이 되기 쉬워 보이지 않고 3이 된다면 31, 30, 31, 37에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여기가 이제 흐름이 여기가 3, 4, 2, 3, 1이 됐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제 2가 되면서 색이 칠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칸 넘어서 색이 칠해지고 하나, 두 칸 지났으니까 칠해진다고 보는 분은 34를 가지고 가셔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딱 세 수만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물론 네 수를 가져가서 거기서 세 수를 잡아도 되는데 딱 세 수만 잡기 어려우니까 이제 하여튼 흐름을 보시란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게 여기서 33, 38, 44는 여기는 색깔이 잘 칠해지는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 저는 그냥 건너가고 싶어요. 33, 38, 43 제로 가자 이 말씀이고, 여기도 41, 여기서 뭐가 1이 나온다고 하면 40인데 여기도 별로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예요. 여기가 계속 연속 칠해졌잖아요. 여기가 칠해져야 된다고 보는 분은 30을 가져가야 돼. 그래서 제가 고정 한 수가 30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럼 30 한 수를 고정으로 여기서 잡고, 근데 여기에 칠해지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이걸 제외로 와야 돼, 30을. 근데 이렇게 흐름이 기가 세서 여기 딱딱 자리에 안착이 되는 데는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30은 가져가세요. 가져가시고, 문제는 두 수로 잡냐? 30 여기서 나온다고 보면 30, 34를 가져가셔야 되고, 30, 34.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수를 잡아야죠? 여기서 나온다고 보면 30, 34, 41을 잡으셔야 돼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눈으로 판단하세요. 여기서 나온다, 여기가 오랫동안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 나온다고 보는 분은 32, 41을 잡으셔야 돼. 그러니까 몇 수 안 돼요. 몇 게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30, 34, 41을 쓰던가 30, 34, 41을 쓰던가 하여튼 세 수만 잡으면 되니까 여기서는 아까 1, 2, 3, 0 잡고 여기서 세 수 잡으면 1등이에요. 그죠? 여기서밖에 나올 수 없는 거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잘 보셔서 판단을 하셔야 돼. 여기 보면 여기 이거 뭐냐, 아무것도 없던 자리에 1이 어떤 수가 5 값이 나오면서 1이 된 거예요. 이 값은 매차 달라요. 제가 그 값은 자동으로 나오는 거니까 제가 일정하게 정해지는 게 아니라 수의 자동으로 횟값이 나와요. 회화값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둘, 여기서 세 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런 판단만 잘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등수 잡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 자료예요. 요 32, 요 딱 여기 칠해질 것 같죠? 왜냐면 요거 여기 기가 센 데니까 여기가 빈다고 하는 분은 30을 제외로 가지만 저는 요 30을 여기 칠해진다고 봐요. 계속 칠해져 왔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14 값이니까 값이 높은 값인데 요 높은 값이 항상 세더라고요, 기가. 그러니까 여러분 판단 잘 하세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저는 제 생각 같아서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 여기가 2가 되면서 칠해진다고 보는 41을 가져가야 돼. 물론 요 29도 해당이 되는데 저는 29보다 여기가 3, 4, 5, 6, 0이니까 40번대가 좋아요. 그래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먼저 올려드린 수하고 그걸 먼저 올려놓은 수가 틀린 게 아닙니다. 그건 그거대로 몇 게임 하시고 요거는 요거대로 하셔야 돼. 반반씩 나눠서. 근데 요거는 몇 게임 안 돼요. 제가 말씀드리죠. 이거 5게임 이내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는 몇 게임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 그렇게 하고 또 아까 얘기한 대로 130 하고 그렇게 되면은 됩니다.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좋은, 요렇게 간단한 자료가 없어요. 더 이상.